좀 많이 여러 가지로 힘든 게 많았는데 팬티 두른 거부터 너무 guilty인데.
아니야, 너 계란 먹을래?
아니야, 상관없지. 아니, 나 진짜 상관없어. 여러분, KTX를 탔습니다. 여러분, 파크로쉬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체크인 여기서 하는 거야? 오케이, 16팀. 그래도 많다. 우리 지금 2시인데. 여기는 귀여운 굿즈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건 좀 싫어. 안에 먼지 이렇게 붙는 거.
아, 이거는 좀.
항상 이런 DP돼 있는 거 보면 먼지 묻어 있는 거 보면은 딱 저기 실외로 나와봤어요. 여기 자쿠지 위치 좀 확인하려고. 오, 나오고 있네. 대박. 여기 보시면
아, 네.
이거 온도 한번 확인해볼까? 살짝 넣어보자.
따스워.
따뜻하네.
뜨거울 수도 있겠어.
<laughs> 딱 좋다. 할 거면
우와, 여기 완전 멋있어. 근데 여기가
private 자쿠지 뭐 예약을 해야 되나?
2만 원이야.
진짜?
저게 자작나무.
우와.
가리왕산인가 봐.
여기도 이렇게 자쿠지가 있습니다.
발매트라서 안 추워.
저 39.4도래. 온도 밑에 나와 있다. <laughs> 여기는 이제 저희가 조식이랑 저녁 먹을 곳이에요. 이런 거 빌릴 수 있더라. 미니 쿠퍼랑 주차장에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런 아우디 빌릴 수 있나 봐. 아, 대신 돈 내고. 하지만 우리는 덜덜.
대기번호 몇 번이실까요?
16번.
저희 이틀 동안 조식 두 분 잘 포함되어 있으시고 그래서 마지막 날
존함이 어떻게 되세요? 미나 고객님.
네.
체크아웃 하시고도 이용 가능하세요. 저희 QR코드 참고하시면 안내문 다 나와 있으니 바로 입장 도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세면대 깔끔합니다. 변기 따로 있고 샤워실 따로 있어서 각자 준비할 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전기포트랑 그리고 이게 그 저희 1층에서 본 광주요 찻잔 세트거든요. 다 차도 마셔도 되는 건가? 오, 대박. 이렇게 있고 와인잔이랑 컵도 있어요. 진짜 예쁘다. 그리고 룸 컨디션 진짜 너무 깔끔해요. 여러분 미쳤다. 저희는 편하게 트윈으로, 저희는 오대천 view로 선택을 했습니다. 가리왕산? 그 view가 있고 오대천 view가 있는데 여기 완전 대왕 자쿠지가 있는데? 이따 갈 자쿠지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. 여기 TV 있습니다. 여기 그 디퓨저 여기도 있네. 여기 파크로쉬. 그리고 전객실이 다 non-smoking으로 되어 있어요.
아, 그럼 너가 저렇게 캡처 좀 생각해봐. 네 몸을 봤을 때.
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. 나도 사왔는데. 나도 똑같은 건가?
응.
그거.
또 힘으로 이렇게 잡아 당겨.
<laughs> 여러분, 이제 저희는 야외 자쿠지랑 수영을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사실 방금 그 <laughs> 저기
자세? 자세 미안. 아니 미끄러져. 그래서
아니 이거 왜곡 때문에 너무 웃기게 보여. 내가 똑같이 해줄게.
해봐. 다시.
방금 진짜 솔직히 목욕탕이 찐이었어요. 여기는 약간 야외여서 좀 나뭇잎들이 떠있기는 한데 그래도 시원하네요, 여기는. 좋아요. 아, 나 한번 들어갈까? 근데 선크림 괜찮을까?
그니까.
같이 들어가는 거야?
음.
하나, 둘.
발길질, 발길질. 기도 좀 가, 기도 가면서 이렇게. 잘했어.
일단 저희 수제버거랑 샐러드도 나오고요. 요거는 식전빵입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
존나 맛있을 것 같은데?
조용하니 이래서 다 공무원들인가? <laughs> 다 그거로 막판에 왔나 해서.
근데 막, 뭐, 릴스나 이런 거 보면은
여러분, 저희는 차 한 잔 마시고 요가 가보려고요. 이제 와가지고 저녁 너무 맛있게 먹었고 뭐 이만큼 더 하면 되나? 지금 쌍계차 이렇게 우려내서 먹고 있습니다.
떨어지고 있어?
개 털렸습니다. 여러분, 여기는 명상룸이고요. 여기서는 이제 아침에 명상하나 봐요. 이거 singing bowl이다, 그치? 내가 치니까 갑자기 바람이 건너버렸어. 오,
카드 또는 모바일 페이를 기기에 인식 완료되었습니다.
이게 이거야. 일자로 된 거.
여러분, 저희 지금 12층 루프탑에 별 보러 왔는데 아, 진짜 잘 보여요.
그냥 뭐 비디오로 나오네.
와, 여러분 보이세요? 오, 야, 이거 진짜 잘 보이는데 비디오도?
이거는 이게 무슨 자리야?
아, 실제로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야.
이거 다 지금 별이 있는 거야.
대박.
저게 뭔지 보자. 저게 목성인가?
저거 목성이라는 거 같은데 저게?
그치?
어.
목성인가 봐, 저게.
아니 뭐 하나가 진짜 밝은 게 무슨 목성.
그러니까 이게 겁나 크잖아.
맞아. 고래야? 고래는 잘 안 보여.
물고기 자리, 페가수스.
여러분, 여기는 특별히 조식을 체크아웃 후에 먹을 수가 있어요. 원래는 아침에 막 후다닥 먹으려고 했는데 그거 알고 나서 지금 체크아웃 하고 그래서 여유롭게 아침부터 목욕탕 갔다가 뜨끈하게 지지고 이제 밥 먹으려고.
그래서 프로그램 재밌었어? 괜찮았어?
내 몸이 문제지 선생님은 아무 잘못이 없어.
<laughs>
아, 배불러.
천천히 먹어.
저희는 지금 조식 다 먹고 여기 이제 조금 구경하고 근처에 산책하고 그리고 2시 3분 버스를 타고 이제 KTX를 타러 갈 것입니다. 여기가 이제 저녁에 오면은 여기에서 불멍을 할 수가 있어요. 저희는 어제 시간을 놓쳐가지고 불멍을 못했는데 마지막으로 구경하고 있습니다.
이건 막 일치라는
아, 근데 진짜 저기가 직원 숙소일 수도 있겠다. 한번 찍어봐. 나한테 한번 찍어봐. <laughs> 비교해보자, 비교해보자. 이거